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녹화 시간은 구월 십삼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이십팔 분이고요. 일단 다른 사기 유튜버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겠습니다. 자, 위쪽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십이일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단기 매집 코인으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수익 바로 급등 쏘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펜들 코인까지 단기 급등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이십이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수이랑 펜들 코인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만약 여러분들 딱 이번 주만 정보방 계셨어도 방금 보여드린 수이코인이랑 펜들코인 전부 다 가져갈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놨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그냥 클릭만 하시면 입장 가능하니까 곧 다가올 명절에 남들이랑 똑같이 놀면서 추가적으로 수익까지 챙겨가실 분들은 어, 지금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수익 챙겨드릴 코인 바로 공개할 거고요. 자, 피르마 체인입니다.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자면 대폭등 무조건 나옵니다. 명절 안으로 무조건 쏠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피르마 체인 지금 일봉 차트로 제가 켜놨고 미리 그어드린 이 빨간 색깔 추세선 안쪽에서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칠월 초 있죠. 칠월 초부터 하락이 나올 때마다 이 아래쪽 삼십구 원 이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추가 하락을 지속적으로 방어해 주었는데요. 자, 팔월 초 요때는 물론 긴 아래꼬리를 달긴 했지만 바로 추세선 터치하자마자 말아 올려주면서 몸통은 삼십구 원 매물대 위쪽에 안착하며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구월 초도 마찬가지예요. 하락 나왔지만 이 매물대와 추세선 겹치는 강력한 지지 구간에서 바로 가격 방어를 좀 해주었고 이런 식으로 좀 삼중 바닥 패턴까지 좀 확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심지어 오늘은 캔들 윗꼬리가 이 상단 추세선 라인을 일시적으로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나왔어요. 그만큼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과 매물대 지지가 정말 강력하다는 겁니다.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요. 하락 당시 거래량은 거의 없는데 반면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마다 정확하게 정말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좀 쌓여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 수렴의 끝에 있는 이 피르마 체인의 경우 그 전에 좀 많이 쌓여있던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까지 소화를 하며 단숨에 다음 매물대까지 단기 폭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가능성 또한 매우 높은 그런 정말 기회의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이 피르마 체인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어, 단기로만 보더라도 위쪽 오십오 원 매물대까지 딱 보면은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수익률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좀 타점을 좀 잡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 바로 영상 앞전에 보여드렸던 이 수이랑 펜들 각각 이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여러분들도 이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현업상 많이 바쁘시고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수익이 잘 안 나는 건 좀 당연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 드리기 위해서 무료 정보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남겨드린 고정 댓글 링크로 누구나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오히려 돈 주신다고 해도 안 받아요. 저도 매일 꾸준하게 수익 챙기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재능 기부한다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이번 연휴 기간 동안도 미리 들어와 계시고요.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추가적으로 좀 이런 단기 수익 함께 좀 하나라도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그 피르마 체인으로 좀 마무리할 거고요. 자, 정보방은 연휴 기간에도 좀 추가적인 좀 좋은 고급 정보들 많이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